토끼띠 분들의 삼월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토끼띠의 온화하고 섬세한 기운이 큰 재물로 바뀌는 특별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평소 토끼띠 분들의 신중하고 배려심 많은 성격이 이번에는 큰 행운으로 이어질 거예요. 특히 이번 달은 토끼띠 분들에게 새로운 변화와 도약의 기회를 안겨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인 만큼 끝까지 영상을 놓치지 말고 지켜봐 주세요. 영상을 보기 전에 댓글로 소원을 적어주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함께 나누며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의 기도가 더해지면 소원이 실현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총각명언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채널에 좋은 기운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 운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토끼띠에게 봄의 새싹처럼 희망찬 시작이 기대되는 달입니다. 특히 토끼의 본질적 기운인 목의 성질이 봄의 활기찬 에너지와 만나 더욱 강화되어 섬세한 직관력과 부드러운 인간관계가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먼저 토끼띠 분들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온화하고 조화롭게 살며 배려심이 깊다는 표현일 것입니다. 이러한 성향은 봄의 조화로운 기운과 잘 어우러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토끼띠만의 섬세함과 통찰력이 빛을 발하면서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삼 년생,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 분들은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프로젝트의 조율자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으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을 전후로 특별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봄의 새로운 기운과 함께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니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평소 토끼띠의 신중한 성격을 살려 철저한 분석 후 결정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삼월은 봄의 활기찬 기운과 함께 토끼띠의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는 시기입니다. 특히 목의 기운이 봄의 생동감과 만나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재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 특유의 섬세함을 발휘하여 작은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특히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삼월 중순, 특히 십오일부터 이십이일 사이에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섬세한 성격을 살려 계약서나 서류를 꼼꼼히 검토하세요. 또한 십팔일과 이십사일은 투자 유치나 대출에도 유리한 날이니 자금 조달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시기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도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친환경이나 문화 콘텐츠와 관련된 분야에 주목해보세요. 다만 토끼띠 특유의 신중함을 발휘하여 충동적인 투자는 피하고 철저한 시장 조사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다리시던 중요한 로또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월에는 토끼띠의 횡재수가 있는 날들이 있습니다.
사주 분석에 따르면 목의 기운이 강한 날인 갑일과 을일의 로또나 즉석 복권을 구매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월 육일 갑술일, 십칠일 을미일, 이십육일 갑오일은 토끼띠의 재물을 상징하는 편재와 정재가 만나는 날로 금전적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복권 구매 시에는 목의 기운을 가진 이십삼과 삼십사 번, 그리고 화의 기운을 가진 육과 십구 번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가 토끼띠의 운이 가장 강한 시간대입니다. 특히 수요일과 금요일은 토끼띠의 기운이 가장 활발한 날이니 이 시간대에 구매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분들의 건강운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번 삼월은 봄의 환절기를 맞아 토끼띠분들의 건강관리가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토끼띠의 목기운이 봄철 변덕스러운 날씨와 만나면서 호흡기 건강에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기관지염에 취약할 수 있으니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잊지 마세요. 또한 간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목의 기운은 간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이 시기에 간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과로와 과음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쓴맛의 채소나 녹차를 자주 마시는 것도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 건강도 챙겨야 할 때입니다. 토끼띠는 평소 예민한 소화기를 가진 경우가 많으니 봄나물 위주의 가벼운 식단으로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차가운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운에서는 삼월은 토끼띠의 온화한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봄의 새로운 기운과 함께 인간관계도 활발해지며 새로운 인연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따뜻하고 배려심 많은 성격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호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조화로운 관계 형성 능력이 빛을 발합니다. 갈등 상황에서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리더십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들과의 대화에서 토끼띠의 섬세한 표현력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봄맞이 집안 정리나 가족여행 계획을 통해 더욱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들의 새 학기 적응이나 진로 문제에 관한 대화가 많아질 수 있는데 토끼띠의 따뜻한 이해심으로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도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솔로인 분들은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의미 있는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삼월 십오일 전후로 운명적인 만남이 기대되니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과거의 인연과 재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들을 수 있으며 이는 새로운 기회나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인맥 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제 토끼띠 여러분을 위해 삼월 중요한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시면 더욱 큰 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삼월 육일 음력 이월 칠일 갑술일. 토끼띠에게 특별히 좋은 날입니다. 목의 기운이 강해 직관력과 창의력이 빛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에 적합한 날이니 계획했던 일을 시작해보세요. 저녁에는 의미 있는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복권운도 좋으니 소액으로 시도해보세요. 삼월 십오일 음력 이월 십육일 계미일. 재물운이 특히 강한 날입니다. 투자나 재테크에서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귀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 약속이 있다면 꼭 참석하세요. 삼월 이십사일 음력 이월 이십오일 임진일. 사업이나 투자에 매우 유리한 날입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 새로운 협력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관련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음력 이월 이십칠일 갑오일. 금전운이 매우 좋은 날입니다. 목의 기운이 강해 토끼띠에게 유리한 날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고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소소한 횡재가 있을 수 있으니 로또나 복권에 도전해보세요. 삼월 삼십일일 음력 삼월 삼일 기해일. 한 달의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게 되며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대인관계도 원만하여 중요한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재물운과 인연운이 모두 좋으니 적극적으로 활동하세요. 반면에 조심해야 할 날들도 있습니다. 이 날들에는 중요한 결정을 피하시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 십일 음력 이월 십일일 무인일. 금전 거래나 계약은 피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문서 작업이나 서류 검토 시 실수가 생기기 쉬우니 꼼꼼히 확인하세요. 주변 사람들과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감정적인 대응은 피하세요. 차량 운전 시 교통사고 위험이 있으니 안전운전하세요. 중요한 약속은 다른 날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삼월 십삼일 음력 이월 십사일 신사일. 재물운이 좋지 않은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재테크는 피하고 현상 유지에 집중하세요. 사기나 금전 피해를 당할 수 있으니 낯선 제안은 경계하세요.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과로는 피해야 합니다. 저녁 약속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 십구일 음력 이월 이십일 정해일. 금전적 손실이 우려되는 날입니다. 충동구매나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고 지갑을 단단히 닫아두세요. 업무상 실수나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모든 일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동업이나 투자 제안이 들어와도 신중히 검토하세요. 컨디션이 좋지 않을 수 있으니 무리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음력 이월 이십삼일 경인일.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와의 마찰에 주의하세요. 새로운 계획이나 도전은 피하고 현상 유지에 집중하세요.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하며 과로는 절대 금물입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은 다른 날로 미루세요. 삼월 이십구일 음력 삼월 일일 정유일. 금전운이 매우 좋지 않은 날입니다. 주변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섣부른 판단을 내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새로운 투자나 대출은 피하고 기존의 재테크도 현상 유지하세요. 업무상 실수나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이니 모든 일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늦은 시간까지 이어지는 약속은 피하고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연도별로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각 연도별로 다른 운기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천구백오십일 년생 신묘생 분들의 삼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칠십 대 중반을 맞이하는 시기로 안정적인 노후 자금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래전 가입한 보험이나 연금에서 예상치 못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니 관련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자녀들의 도움이나 제안에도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큰 투자나 재테크보다는 현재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데 집중하세요. 건강운입니다. 환절기를 맞아 면역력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호흡기와 관절 건강에 신경 쓰세요. 일교차가 큰 시기이니 외출 시 옷차림에 주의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움직이되 무리한 운동은 피하세요. 평소 복용하는 약이 있다면 시간을 잘 지켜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운입니다. 봄에 활기찬 기운을 받아 취미 생활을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화초 가꾸기나 텃밭 가꾸기와 같은 자연과 관련된 활동이 특히 도움이 됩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도 늘어날 수 있으니 건강이 허락하는 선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다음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생 계묘생분들의 삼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육십 대 초반을 맞이하는 시기로 은퇴 준비와 노후 설계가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는 경험과 전문성을 인정받아 추가 수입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연금 상품에 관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자녀의 결혼이나 손주의 출산으로 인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계획적인 자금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봄철 환절기의 면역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호흡기와 소화기 건강에 신경 쓰세요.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불량이나 수면장애가 생길 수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와 같은 부드러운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관계운입니다. 직장에서는 후배들의 멘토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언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자녀들의 진로나 결혼 문제로 대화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는 은퇴 후의 생활에 대한 계획을 함께 세워보세요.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도 늘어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로운 정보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경험과 노하우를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자신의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새로운 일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봄철을 맞아 새로운 고객층을 발굴하거나 서비스를 확장해 볼 만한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오 년생 을묘생분들의 삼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오십 세를 맞이하는 시기로 경력의 정점에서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승진이나 연봉 인상의 기회가 있을 수 있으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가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 투자에서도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으니 시장 동향을 주시하세요. 자녀 교육비와 노후 준비를 동시에 해야 하는 시기이니 장기적인 재정 계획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업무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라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봄철 알레르기나 피로감에 주의하세요. 간 건강에 적신호가 있을 수 있으니 과로와 과음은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과 어깨에 통증도 생길 수 있으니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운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팀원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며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 화합을 이끌어내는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자녀들의 교육이나 진로 문제로 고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는 재정 문제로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충분한 대화를 통해 해결하세요. 봄을 맞아 가족여행을 계획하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경력의 정점을 맞이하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이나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끼띠의 섬세하고 조화로운 성격이 팀워크를 이끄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장 이동이나 업종 전환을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삼월 중순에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으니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 관계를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세요. 다음으로 천구백팔십칠 년생 정묘생분들의 삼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삼십 대 후반을 맞이하는 시기로 자산 형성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급여 인상이나 승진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부업이나 투자를 통한 추가 수입도 기대됩니다. 주택 구입이나 이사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으니 부동산 시장을 주시하세요.
새로운 투자에는 토끼띠의 신중한 성격을 살려 철저한 조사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봄철 환절기를 맞아 면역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에 주의하세요. 업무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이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휴식이 중요합니다. 주 삼 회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하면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눈의 피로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도 조절하세요. 관계운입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팀워크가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토끼띠의 조화로운 성격을 살려 갈등 상황을 원만하게 해결하면 리더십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육아와 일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배우자와의 대화 시간을 늘리고 가사 분담을 재조정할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봄맞이 가족 나들이를 계획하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직장운입니다. 경력 성장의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 영역에 도전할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토끼띠의 섬세함과 신중함이 복잡한 업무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직을 고려하고 있다면 봄철 채용 시즌에 맞춰 준비해보세요. 자기개발에 투자하기 좋은 시기이니 업무 관련 자격증 취득이나 교육 과정을 검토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구 년생 기묘생분들의 삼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십 대 중반을 맞이하는 시기로 재테크의 기초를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직장이나 인턴십에서 얻는 수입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미래 자산 형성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적금이나 소액 투자 상품으로 재테크를 시작해보세요. 취업준비생이라면 면접비나 교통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비상금을 따로 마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축 습관을 들이세요. 건강운입니다. 취업 준비나 학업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악화에 주의하세요. 특히 불규칙한 생활 패턴으로 인한 면역력 저하가 우려됩니다. 봄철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에도 취약할 수 있으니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들이면 집중력과 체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계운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취업 준비생이라면 스터디 그룹이나 취업 동아리를 통해 좋은 정보와 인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선배들과의 관계 형성이 중요하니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보이세요. 연애운도 좋은 시기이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다가가 보세요. 학업 직장운입니다. 취업 준비생이라면 봄 채용 시즌을 맞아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준비에 집중하세요.
직장인이라면 업무 적응과 새로운 지식 습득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의 섬세하고 성실한 성격은 업무 능력을 인정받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학업에 집중하는 분들은 봄학기를 시작하며 새로운 목표를 세워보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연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연도마다 조금씩 다른 운세가 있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보세요. 토끼띠 분들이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풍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번 삼월 토끼띠에게 행운과 재물을 가져다줄 색상은 초록색과 파란색입니다. 토끼는 목의 기운이 강한 띠이며 봄의 생동감 있는 에너지와 만나면 더욱 강해집니다. 초록색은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고 파란색은 안정과 지혜를 상징합니다. 이 색상의 지갑이나 의상을 사용하면 금전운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사무실이나 집의 동쪽 방향에 이 색상의 소품을 배치하면 재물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집안의 동쪽에 식물을 두세요. 토끼띠는 목의 기운과 잘 어울리므로 봄에는 특히 싱싱한 식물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거실이나 사무실 동쪽에 관엽식물이나 봄꽃을 두면 좋습니다. 특히 금전수, 벤자민, 행운목과 같은 식물이 추천됩니다. 식물은 항상 싱싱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시든 잎은 바로 제거해주세요. 셋째, 침대나 책상은 동쪽이나 남동쪽으로 배치하세요. 동쪽은 토끼띠의 기운이 가장 강한 방향입니다. 특히 업무 공간에 책상을 동쪽으로 배치하면 창의력과 직관력이 향상되어 재물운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침대를 동쪽에 배치하면 아침 햇살을 받아 건강과 활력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향에 초록색이나 파란색 계열의 소품을 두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번 삼월부터 토끼띠분들은 풍수를 잘 활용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 모두에서 좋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이 상승하고 건강이 좋아지면 삶의 여러 측면에서 눈에 띄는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월 토끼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토끼띠 분들께 큰 행운과 재물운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